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 일 절에서 십 절까지의 말씀을 저희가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예배 자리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가 줄 수 있는 것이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혐오시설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사람들이 원하지 않는 시설들, 또 집에 가까이 있거나 거주지에 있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시설이 있는데요. 음, 바로 그 중에 하나가 아마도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교회입니다. 네, 다른 이단들 교회만이 아니라 기존 정통 교단의 교회들 역시도 혐오 시설이라고 말합니다. 뭐 이전에 코로나 때문에 이제 교회가 그런 안 좋은 어떤 영향을 주어서 혹시 혐오 시설이라고 이제 말하는 건가 모르겠지만, 사실 이 교회가 혐오 시설이 된 거는 코로나가 발생하기 한참 이전부터 사람들이 불려왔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어, 바로 교회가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못하고 좋지 못한 모습을 보였기 때문일 것입니다. 사실 우리 한국교회의 역사는 고통과 어려움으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선교사들의 헌신과 또 믿음을 지켜나가기 위한 선배들의 피땀 어린 노력으로 인해서 한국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국교회는 어렵게 성장의 탑을 쌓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성장의 탑은 빛을 발하기, 이제 빛이 바래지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더 사람들이 떠나갔고 또 사람들이 교회를 보며 처음에 칭찬하던 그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없이 이제는 교회를 바라보면서 혐오시설이다, 교회는 참 왜 저러냐라는 말을 저희가 많이 듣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뭐 저희의 잘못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어쨌든 교회는 주님의 몸이기에 우리는 또 한 지체이기 때문에 우리는 과연 그러면 이 교회를 어떻게 세워나가야 될지, 교회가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될지를 함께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교회는 건물이기 이전에 사람이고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같이 본 사도행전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을 보내주신 사건과 함께 일어난 초대교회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말씀은 이런 초대교회의 성장과 함께 나타난 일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어느 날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에 기도를 하러 올라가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성전에 갔는데 미문, 즉 아름다운 문이라는 곳에 구걸하고 있는 한 앉은뱅이를 이제 마주하게 됩니다. 지금도 그렇지만 당시 장애가 있는 사람들은 특히 생계를 꾸려나가기가 참 어려울 것입니다. 특히 이때 장애라는 것은 단순히 핸디캡이나 어떤 불편한 것들, 우리가 도와줘야 될 사람이 아니라 죄인으로 여겼기 때문에 아마도 더 심한 차별을 받았을 것입니다. 거기에 도움, 도움 없이 살 수 없는 사람들이라 다른 사람들의 동정심을 받고 아마도 살았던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앉은뱅이는 구걸하면서 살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이 앉은뱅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마도 소망과 희망은 전혀 없었을 것입니다. 그렇기에 그가 성전 미문에 앉아 있는 것은 다른 사람의 동정심을 위한 것도 아니라 그저 먹고 살기 위한 생존을 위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그에게 베드로와 요한이 보이게 됩니다. 정확히 말씀드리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앉은뱅이를 주목했습니다. 이 앉은뱅이는 베드로와 요한을 보고, 아, 이 사람이 나를 보는 것 보니 나에게 금화나 은화나 아니면 먹을 거를 주려고 보나 보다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앉은뱅이가 나름 성전 미문에 앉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당시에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은 율법에 따라서 가난하고 소외받는 사람들을 도왔어야 됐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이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이 앉은뱅이는 그들의 어떠한 그 뭐랄까요? 그런 어떤 아름다운 행위를 위한 어떤 도구였던 삶을 살았겠죠. 그런데 베드로와 요한은 앉은뱅이가 예상한 것과 다른 행동을 하게 됩니다. 앉은뱅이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육 절을 한, 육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그 말을 듣자 그 발목과 다리에 힘을 얻게 되었고 이 앉은뱅이는 일어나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춤을 추었다라고 오늘 말씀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앉은뱅이를 주목한 베드로와 요한 덕분에 앉은뱅이의 삶이 변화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와 요한이 했던 사역을 단순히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은 당시의 교회, 이제 당시의 성전 문화와 또 초대교회를 비교하는 말씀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곳이었지만 어떤 유대인 사회의 축소판을 보여주는 곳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이 앉은뱅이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은 하나였습니다. 구걸하게 하여서 입에 풀칠을 하며 살아가게 하는 것, 그리고 선행이 필요한 사람의 도구로서 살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전부였습니다. 사실 성전에 들어가는 문에 앉은뱅이가 있다면 어떻게 보면 성전 미관을 해친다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인데, 이는 큰 자비를 베풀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정작 앉은뱅이의 필요, 이 사람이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것은 이 성전에서 제공할 수 없었습니다. 앉은뱅이는 구걸하여서 어떻게든 연명하며 살 수 있었지만 그의 기능을 잃은 다리는 다시 돌아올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평생 그는 죄인이라는 낙인에 찍혀 살아갈 수밖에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당시에 성령이 충만했던 초대교회는 달랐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당시 예루살렘 초대교회의 대표자들이었고 또한 리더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모습을 통해 바로 초대교회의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그래서 이 앉은뱅이가 이 둘을 만나서 바로 그 장애에서, 평생의 장애에서 해방이 되었고 하나님을 기쁘게 경배하는 그런 예배자로 세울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어, 세상과 또한 교회의 기능의 차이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의 성전은 교회는 말하는, 교회를 말하기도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유대 사회의 축소판입니다. 그리고 지금 지내는 이 세상도 어찌 보면 어, 이 유대, 유대교의 성전들, 성전 또한 유대인들의 사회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국가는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제도적으로 도와주고 힘을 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두 글자로 복지라고 하죠. 그래서 선진국일수록 또 돈이 많은 국가일수록 이런 복지제도의 정책에 큰 관심을 가지고 또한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줍니다. 왜냐하면 사람들의 생계와 삶을 유지시켜서 최소한의 생존권을 보장해 줄 뿐만이 아니라 이런 사람들이 사회의 어떤 구성원으로서 함께 더불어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고 싶, 만들어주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런 정책들은 다 좋습니다. 또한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것도 참 좋습니다. 하지만 이런 거에 한 가지 문제점이라면, 단점이라면 바로 그 사람들이 갖고 있는 궁극적인 마음의 아픔들, 이런 것들을 다 어루만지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정책들이 잘못된 것은 아니죠. 합리적이고 지극히 사람을 위한 정책들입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이 그러한 어떠한 제도적인 도움을 받더라도 그러한 마음을 전부 다 치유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그러나 교회는 다릅니다.
교회는 우리 인간에게 조금 더 근원적인 것들을 채워줘야 되는 곳이 됩니다. 칠 절과 팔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사람들의 아픔과 고통에 직접적으로 반응해줘야 되는 곳입니다. 그리고 연약하고 지쳐있고 쓰러져가는 사람들을 보듬어주고 품어줄 줄 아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는 그래서 세상과 다릅니다. 물론 이 본문 말씀을 보면 앉은뱅이가 치료가 되어서 걷게 된 것이 큰 역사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앉은뱅이가 걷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앉은뱅이가 가지고 있었던 슬픔, 즉 장애인으로서 차별받았던 상황들, 또 구걸하는 자기를 불쌍히 여기는, 여기는 사람들의 시선과 그러한 어떤 뭐랄까요 선입견들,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갖고 있었던 어떤 슬픈 마음들, 아픔들이 회복된 것입니다. 교회는 이러한 곳입니다. 위로와 회복이 필요한 사람들을 향해 궁극적인 필요를 채워주고 보듬어주고 그들의 마음을 위로해줄 줄 아는 곳이 바로 교회의 참된 기능입니다. 에이디 이 세기경 로마 제국에 당시 황제의 이름을 띈 안토니우스 역병이 발생하게 됩니다. 또 백 년 후에 카르타고의 주교의 이름을 딴 키프리안 역병이 창궐합니다. 이 당시 역병으로 인해서 하루 오천 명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로마 제국에서. 그리고 역사, 역사학자들은 당시 로마 제국 인구의 삼분의 일이 이 역병들로 인해 사라졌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이게 심했냐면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가족들을 장례하는 것을 포기했습니다. 그래야 뭐 가족들을 장례하다가 역병이 옮길 수 있으니까 그 시체를 그냥 마구잡이로 버렸고요. 또한 살아있는 환자들을 길거리에 내버렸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인들은 좀 달랐습니다. 자신의 가족들뿐만이 아니라 이방인들까지 지극히 그들을 돌보았습니다. 물론 이 역병 환자들이 그 그리스도인들의 돌봄으로 인해서 치유된 것은 아닙니다. 다만 이들이 구원을 얻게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평안히 죽음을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역사적 사례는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세상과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세상과 다른 가치관을 가져야 됩니다. 궁극적인 위로와 소망을 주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해야 됩니다. 물론 우리가 그 가운데서 베드로와 요한처럼 그런 기적들을 믿음으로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먼저 해야 될 것은 바로 궁극적으로 그 아픈 마음들을 치료해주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며 그들에게 소망을 허락해주는 그러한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마음을 가지고 교회를 만들어 나가야 됩니다.
지금 우리가 이 세상이 얼마나 힘들, 힘든 세상입니까? 더 살기 힘들고 더 팍팍해지고 경제적으로나 심적으로나 더 힘든 세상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또한 교회로 부름받은 우리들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 주셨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참된 교회를 세우기 위해서, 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참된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바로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교회는 사람이 모이고 건물이 있으면 물리적으로 교회라는 게 될 수 있습니다. 성립하죠. 거기에 이제 모여서 찬양도 하고 이렇게 모여서 기도도 하고 또 예배도 함께 이제 드리게 되면서 우리는 이곳을 교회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예배, 기도, 찬양, 말씀, 모든 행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이 없으면 이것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초대교회 위기가 있었지만 부흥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성령 충만의 은혜를 받으면서부터 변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처음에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예수님이 보내실 성령을 위해서 기도할 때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백이십 명이 숨어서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성령 충만함 받고 어떻게 됐죠? 거리로 나가서 방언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였고 베드로의 어떤 복음 전파를 통해서 삼천 명이 회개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교회가 흥왕하였으나 스데반 사망 이후에 교회에 대대적인 핍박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은 성령 충만함으로 인해서 각 지역으로 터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고 오히려 이방인들이 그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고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교회 안에 서로의 재산을 통용하며 어려운 사람들을 구제하여 하나, 구제하면서 하나님의 오심을 기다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 충만함은 어떤 우리의 내면적인 변화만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왜 성령 충만해야 되냐면 바로 성령 충만함을 통해서 우리의 삶의 태도도 변화되게 되고요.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생각하며 교회는 성령이 충만할 때 참다운 교회의 모습을 보게 된다는 것을 잊지 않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성령 충만을 위해 무엇을 해야 될까요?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예수님께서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날마다 구해야 합니다.
입으로만 성령 충만하고 싶습니다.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싶습니다. 말한다고 해서 우리가 성령 충만해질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며 부르짖으며 성령의 충만함을 구해야 됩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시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또한 보혜사이신 우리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때, 좋은 때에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들은 내가 오래 신앙생활을 해왔건 내가 어떤 직분을 가지든 날마다 매일매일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셔야 됩니다. 저 역시도 그러했습니다. 어렸을 때 교회를 다녔을 땐 마냥 교회가 재밌고 좋았습니다. 근데 후에 제가 예수님을 더 알고 싶고 또 다른 사람이 되고 싶다고 결심하면서 그때 기도했던 게 바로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가장 좋은 때에 성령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채워주심으로 저의 삶이 변화되게 되었습니다. 근데 지금도 그 기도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날마다 날마다 내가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어, 제 안에 능력이 없어지더라고요. 능력이 없어지고 또한 내 안에 자아가 여전히 살아나서 내 자신을 제가 설교할 때는 우리가 교회입니다, 우리가 교회답게 살아가야 됩니다 얘기하지만 그렇게 살지 못하는 모습을 보면서 날마다 성령 충만함을 위해서 기도하게 되더라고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만져주시는 그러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처럼 매일매일 날마다 주님 앞에 구하고 두드리고 찾으며 성령 충만의 은혜를 경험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로 인해서 우리 안에 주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세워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들이 베드로와 요한처럼 교회가 교회다운 모습을 보여주기를 소망합니다. 교회는 어떠한 외적인 능력이 아닙니다. 내적으로 사람들의 아픔을 공감해주고 그들의 궁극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곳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도 그렇게 세워졌습니다. 우리 주변의 이웃들을 그렇게 섬기길 바라며 또한 우리가 이를 위해서 날마다 성령 충만함으로 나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